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옛날 중국에서 중원을 차지하기 위해 초패왕 항우와 한왕 유방이 치른 전쟁이 초한대전입니다. 당시 그 전쟁에서 항우가 지고 유방이 이기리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유방은 항우보다 집안 배경이나 개인 역량이 크게 뒤처졌습니다. 항우는 초나라 명가 출신이었고 유방은 가난한 농민 출신이었습니다. 개인적인 힘도 항우는 산을 뽑고 그 기운은 세상을 덮는다 하여 역발산 기계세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유방은 보통 사람을 크게 넘어서지 못했지요. 그러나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초한대전에서 유방이 항우를 꺾고 승자가 되었습니다. 유방이 중원을 차지한 이후에 공신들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천하를 갖고 항우가 천하를 잃게 된 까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때 공신들은 정곡을 찌르는 답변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한고조 유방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장막 안에서 계책을 짜 천리밖의 승부를 결정짓는 것은 내가 장량만 못하다. 나라를 진정시키고 백성들을 위로하며 군량을 공급하거나 수송로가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것은 내가 소하보다 못하다. 100만 군사를 연합해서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고 공격하면 반드시 빼앗는 것은 내가 한신만 못하다. 이 장량, 소하, 한신 세 사람은 모두 걸출한 인재들인데 내가 그들을 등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천하를 차지하게 된 것이다. 항우는 범증 한 사람이 있었으나 그도 제대로 등용하지 못해서 내게 포로가 되었다.
유방은 항우에 비해서 잘난 구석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재를 알아보고 그 인재들을 적재적소에 잘 세우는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에 초한대전에서 승리하고 중원을 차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조직과 나라에서 똑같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어떤 조직과 나라든지 그 조직과 나라가 부흥하고 융성하려면 사람을 적재적소에 잘 세워야 합니다. 인사가 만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과 세바의 반란을 진압한 다음 나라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인사조직부터 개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인사 원칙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정치적인 상황을 민감하게 고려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실력과 능력 위주로 사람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철저히 실용주의 인사정책을 펼쳤습니다. 그 사람의 출신이나 연륜이나 배경 이런 것을 따지지 않고 실력과 능력 위주로 사람을 등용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다윗은 검증된 사람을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관리들은 사실 다윗이 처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세웠던 관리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8장에 보면 다윗 왕국 초창기에 세웠던 관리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다윗이 40세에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그때 세웠던 인물들 대부분이 지금 20년이 훨씬 지난 상황에서 다시 그대로 유임되었습니다. 군대 장관 요압도 유임되었고 왕의 호위 부대 장관 브나야도 유임되었고 사관 여호사밧도 유임되었고 서기관 스라야도 유임되었고 제사장 사독도 유임되었습니다. 이들은 다 20년 넘게 다윗을 모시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실력과 능력이 검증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이는 많이 들었지만 그 누구보다 자기 분야에서 탁월한 사람들이었지요. 그래서 다윗은 그들을 그대로 유임시켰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실력과 능력이 검증된 사람을 세웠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관리로 세우지 않고 가나안 원주민 가운데서도 뛰어난 사람을 관리로 세웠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아도람이었습니다. 24절을 보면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감역관은 나라 안에서 대규모 노동력을 징발하여 토목사업과 건축사업을 관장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대부분 가나안 원주민들과 전쟁에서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을 노동력으로 징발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관장하는 감역관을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가나안 원주민 출신 아도람에게 맡겼던 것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파격적인 인사였습니다. 그만큼 아도람은 원주민 출신이었지만 그쪽 분야에서 실력과 능력이 탁월했기 때문에 다윗이 발탁해서 사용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자기의 측근이었던 유다 지파 사람들만 인재로 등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안에서 골고루 인재를 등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러 관리들의 명단을 보면 유다 지파 사람은 요압이 유일했습니다. 나머지 관리들은 다 다른 지파 출신이었지요. 이처럼 다윗은 사람을 쓸 때 오직 실력과 능력 위주로만 선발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국은 든든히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사업을 하든지 사람을 고용하고 쓸 때는 친하다고 쓰는 것 아닙니다. 누가 부탁한다고 쓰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하는 사업에 그 사람이 정말 실력과 능력을 잘 갖추었는지 살펴보고 써야 합니다. 식당의 주방장을 뽑을 때는 누가 뭐라고 해도 요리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카페의 직원을 뽑을 때는 누가 뭐라고 해도 상냥하고 친절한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거래처를 선정하거나 외주를 맡길 때는 누가 뭐라고 해도 신뢰가 가고 실적이 좋은 업체와 거래를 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내가 경영하는 사업이 번성하고 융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항존직을 뽑고 일꾼을 세울 때는 누가 뭐라고 해도 믿음의 실력이 있고 순종의 실력이 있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쁘게 충성할 줄 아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그런 항존직과 일꾼이 많이 세워질 때 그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이나 교회에서 어떤 사람을 세울 때는 반드시 그 분야의 실력과 능력을 보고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미 실력과 능력이 검증된 사람, 출신이나 배경보다 실력과 능력이 탁월한 사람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경영하는 모든 일이 성공하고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